오랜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요즘 또 저희가 낚시를 안 했지 않습니까?
그래.
그래서 낚시하러 왔습니다. 낚싯대도 업그레이드 해왔고, 매일 우리 15,000원짜리 그 원투 낚싯대 가지고, 그래, 한 번도 안 했던 루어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맞아. <laughs> 그래. 참 많이도 썼다 그거 진짜. 지그 헤드랑 웜 새로운 낚시 도전을 해봐야 돼.
그래, 도전을 해야 돼. 이제 해나갈 때가 됐어. 일단 준비해서 바로 가보자.
이런 낚싯대는 처음이라.
이게 루어 대고 이게 아마 농어 대인가 그럴 거야.
농어? 농어 때는 뭔데? 뽑아?
모르겠는데.
High quality carbon rod 보스. 진짜 가볍긴 가볍다.
가볍다 맞지?
진짜 가볍다.
우리가 쓰던 그 15,000원짜리 원투 대랑은 다르다.
그래. 그래. 일단 루어 먼저 해보고 너무 안 되면 찌낚시도 한번 해보자.
그래, 바람이 좀 부네. 근데
내 바람이 불 때 대어가 낚인대.
누가 그러는데?
낚시꾼들의 그거 아니야 이거?
글라. 지그 헤드 16분의 1온즈.
오, 끝에를 한번 어우 정리해주고. 최면함 당하실래요? 레슨. 물고기 다 잡아보겠다.
이렇게 오면서 이제 땡기면 얘가 이제 진짜 물고기처럼 이렇게 오는 거거든.
아, 전문 낚시꾼 포스 좀 나는데?
야, 이게 완전 낚시꾼이다.
그래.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아, 여기는 파도가 그래도 괜찮네.
파도를 안 치는 곳으로 와야 돼. 이 낚시는 포인트가 중요하기 때문에 포인트를 찾아서 떠나는 여행이라 볼 수 있지. 낚시는. 야, 여긴 조심해야겠다.
그러게. 니 먼저 내려가라.
어?
먼저 내려가라.
왜?
상황 보고 내가 가야지.
3점 이상 접질이 알지? 자, 이 기본 이런 이제 볼락 이런 애들은 이제 돌 사이에 숨어 있다가 우리가 앞으로 지나가잖아.
채?
그럼 그때 나와서 한다 했어. 나도 들은 거이 유튜브에.
볼락한테 들은 건 아니었네 그래도.
아, 볼락한테 들은 거네 이제.
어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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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오케이. 이제 좀 살짝 감 잡았다. 오케이, 감 잡자마자 걸렸어. 어떡하냐. 마음이 아프다. 마음이 아파. 갑자기 걷다가 날려먹는 웜만이 마음이 아프다. 끊어먹지 못하겠다. 마음 아파가지고.
그거를 빨리 하고 또 던지는 게 실력이다.
돌아왔다.
완니빨.
돌아왔니? 나 여기 한번 해볼게.
위치를 한번 옮겨보자.
어디로?
다른 데로.
나 한 번 더 던질게.
어딜지 몰라도.
어우씨. 오, 뭐야?
오, 야!
뭐야 이거? 잡았어.
놀래미다.
근데 얘는 너무 작다. 얘 풀어줘야겠다.
와, 척추였다. 방생.
방생 사이즈다 이거.
야, 이거
가라. 옮길까? 몇 번 더 해볼까?
그래. 한번 옮겨보자. 야, 그래도 가능성을 봤다.
그래.
밤 되면 이렇게 다 잡았던 거 아니야? 아, 나도 잡아보고 싶다. 현재 시각 4시.
일보 후퇴.
와, 안 나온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지금 날려먹은 웜과 지그 헤드만 10개쯤 되는 것 같아.
지구야 미안해.
바다야 미안해.
<laughs>
미안해요.
도저히 안 됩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지금 날아가지도 않고. 이 루어 첫 낚시인데 원래 처음에 행운이 따라줘야 되는데.
설마 행운이 쥐놀래미로 끝난 건 아니겠지.
아, 지놀래미 하나 잡아서 다행이다. 그래도 니는 손맛 봤잖아.
손맛을 할 수 없어.
<laughs> 새벽에 바람 잦아들면 그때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밥 먹고 좀 쉬고 밤에 다시 오자. 면목이 없습니다.
밥 먹으러 가자.
아, 춥다.
현재 시각 12시, 12시예요. 좀 잤습니다. 바람은 없더라.
바람은 좀 많이 잦아들.
야,
낮에 왔던 곳으로 왔습니다. 지금은 다 물 거야.
다시 한번 시작해보자.
그래, 이제 물 거야.
어.
아까 놀래미 물었잖아.
그래.
오늘 볼락 한
인당 두 마리씩.
13마리씩 잡아야 돼. 6마리 잡아서 야식 먹고 자겠습니다. 그거 바로 앞에서 해보라.
여기?
아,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사실 있는데 우리가 못하는 거일 가능성이 꽤나 높아.
아니야, 없어. Good morning 이제. 잘 잤다. 어제 연습했고 오늘 이제 시작이다 진짜. 자, 이제 시작이야.
결국 잡았네.
결국 잡았다. 그 포기하려던 찰나.
그니까.
야, 생미끼 쓰니까 그래도 온다 애들이.
한번 진짜 제대로 다시 해보자.
그래. 그래. 두둥 두둥.
진짜? 좀 가까운 데서 잡혔어?
쟤보다는 좀 더 멀었어.
헤드병보다.
그쪽에 이제 돌 걸리는 구간이 있단 말이야.
어어어.
거기서 이제 기다리면은 두둥두둥 하던데. 뭔데?
똥이다. 이거 뭐야? 아니, 갑자기 똥이 나타났어.
뭐야 이거? 똥 한번 닦아볼까?
아.
안 된다. 잡았다.
진짜? 와, 잡았다.
와, 크다.
놀래미다.
와, 잡았다. 와, 잡았다. 그 포인트가 맞네.
맞지?
어, 맞네.
놀래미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크다. 진짜 크다.
아, 맞아, 이거 크다. 아따, 아따 좋다.
입이 완전 다르네.
얘가 훨씬 좀 뭔가 우악스럽게 생겼네, 입이.
어. 야.
잠깐만, 바닥에 놔둘 수 있나? 사이즈 한번 보자. 아, 20은 무조건, 아, 20 딱 넘겠다.
어. 근데 이게 다, 오, 다른 건데. 일단 잡아. 다 잡아.
일단 싹 다 잡아.
어, 일단 싸그리, 싸그리. 저기, 저기, 어쪽 있는 거 다 잡아.
지금 저기가 집어돼 있는 상태거든. 맞지?
저기 너무 나온다.
일단 차에 가서 옷 좀 벗고, 바늘을 우리 안 갖고 와서 바늘 갖고 오고, 그러고 다시 와야겠다.
와.
두 마리 잡았다.
어, 재밌어졌다.
일단 얘네 가져가서 큰 데다가 넣을까?
어. 아, 그럴까?
어. 잡았다.
진짜?
군소.
<laughs> 어떻게 잡았냐?
바닥 끌면서 오다가 씨. 아우.
지렁이 왜 이렇게 커?
지렁이 아니라 땅 딸린.
또 군소다, 야.
아우 씨.
이 군소 왜 이렇게 잘 잡는데? 하나 먹어야겠다. 하나 더 잡으면 니 하나 먹어야 돼.
안되겠다. 군소 던져야겠다.
어.
어? 와, 맞을 뻔했다.
하하하. Baby, I've been to me high.
와, 계속 사, 계속 사.
잡았다.
잡았어?
어. 야, 이 배진아.
야, 잡았네. 이제 네가 먹을 차례다, 야.
여기 군소 마치네.
그래.
물컹물컹하나?
그럼 액괴임, 액괴.
보랏빛처럼. 손에 다 묻었어.
야, 잡았다.
어? 바로 앞에서?
구멍치기로 잡았어.
바로 앞에서?
어.
<laughs>
구멍치기로 잡았습니다. 아, 안 찍혔네. 아깝게. 작다. 근데 이건 풀어줘야겠다.
어디 구멍에서?
요 바로 앞에 구멍에서.
뭔데?
아까 내가 잡은 거랑 그 똑같은 거 같은데? 바로 풀어줘 보자.
어디 구멍인데? 요 앞에 구멍이?
여기 구멍.
아, 그래?
어, 딱 봐도 깊어 보이긴 하잖아.
쑥 들어가잖아.
어, 좀 들어갔어. 그래서 통통통 하더니 오르륵 하길래 올렸지. 이더라. 다시 한번 넣어봐야겠다, 나도.
입질 합니까?
가끔 봅니다.
좀 잡았어요?
두 마리 잡아.
그래도 이제 고기 올라올 때가 되십니다.
뭐 잡으러 오셨어요?
우리 뭐 시커먼 물 안에 있는 군소.
아, 군소.
아, 군소.
예.
근데 아까 어떤 분 한 분 오셔서 잡아가셨어요.
아니, 그래요.
예. 야, 또 나왔다.
에이.
바로 앞이었어 또?
아까 그 구멍.
바로 거기 맞나 보다.
얘도 방생 사이즈네.
아, 씨, 저기 있다.
왔어?
어.
니는 대물 노려라. 나는 잔잔바리 그냥 재미만 볼란다. 크기가 너무 작아서 방생하겠습니다. 가서 부모님 모시고 와.
구멍치 제 맛 들렸나?
그냥 손맛만 보는 거야. 손맛만 봐. 손맛. 또 건드린다.
또 잡았다고?
구멍치기가 답인가 봐.
허.
근데 사이즈는 이걸 넘지 못한다.
허. 근데 진짜 넣으면 나오네?
그러게. 손맛이나 봐야겠다 나는 이제.
허. 그래.
네가 큰 놈을 노려라.
그래. 노리고 있을게. 잡았다.
커?
어, 모르겠어.
와!
아. <laughs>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은데?
그래. 오! 오!
야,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야, 이게 제일 큰 거 같은데 네가 잡은 것 중에?
와.
확실히 그래. 구멍 치면은 이런 거밖에 못 잡고 던져야 큰 거 잡아.
그래. <laughs> 와, 씨. 와, 대가리 벗어?
와, 얘는 좀 크네 진짜.
이거거든. 그래도 다 또 잡아서 다행이다.
그래. 좋네 좋네.
한 뼘 넘겠다.
20, 한 뼘 넘어 이거는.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여기 또 있고. 야,
왜?
밖에 꺼내져 있더라.
우리 거야?
어.
우리 거라고?
어.
에이, 거짓말.
보자마자 욕했대, 혼자서. 아무도 없는데. 우리 네 마리 어디 갔는데. 여기 있었어. 저 바로 앞에 이렇게 던져져 있었어. 파이프 옆에.
그리고 보니까 네 마리가 없었어?
어.
누가 꺼내간 거야?
그런 거 같아. 우리가 이틀 동안 열심히 잡은 거.
진짜 밤잠 설정하면서 잡았는데 지금 이거 먹으려고 지금 초밥 먹으려고 밥 데피고 있는데 지금 와사비랑 다 꺼내놓고 지금 와.
<laughs> 지금 수염 이마에 길러가면서, 어? 열심히 잡아놨는데 초밥 먹으려고.
진짜 지금 개어이없다 지금.
<laughs>
내가 아침에 일어나가 제일 먼저 확인한 게 이거 노란 줄이거든?
아, 나도 노란 줄 확인했거든.
누가 훔쳐갔나 싶어 잘 있네 했는데
범인은 이 안에 있다.
어제 그분들은 아니겠지?
그래, 그분들은 아니지.
어제 우리가 이거 놔둘 때 여기 낚시하시던 분 있어가지고 저녁에 먹으려고.
여기 잠깐 앞에 놔둬도 될까요? 여쭤봤는데 그러고 가셨잖아.
그래. 아니 근데 이게 뭐 고급 어종도 아니고 그래도 우리가 잡은 거 회 한번 먹겠다고 지금 준비하고 있었는데 아 진짜 어이없네 나.
그래. <laughs> 아, 나 혹시 싶어서 왔거든. 그래, 밥 데피다가.
네가 지금 잠깐 주작친 거 아니지?
아, 알지.
혼자 와가지고.
내가 얼마나 힘들게 잡았는데.
진짜 어이없네 이거 무슨.
진짜 어이없다.
초밥 먹으려고 밥 데피고 있는데.
아, 저 밥 바꿔야 된다 그러면은.
<laughs> 밥 다 구멍 뚫어가지고 데피고 있는데.
아침에 그거라도 먹자.
어제 제육 먹어야겠다.
제육.
밥 두 개 데펴야겠네 그러면.
그래. 어제 식당에서 먹다 남은 제육이나 먹어야겠다. 제육 그냥 봉지째로 여기 올려 놓으면 되겠지?
그래.
그리고 식초 사고, 초장 사고, 설탕 사고, 와사비도 샀지.
설탕 사고.
와사비도 사고.
한껏 들떠 있었는데.
그래서 진짜 이틀 동안 쇠가 빠지게.
진짜 열심히 잡았는데.
근데 이게 통발도 아니고 어창처럼 우리가 만들어 놓은 걸 봤을 거 아니야.
응. 맞아.
아니, 통발 던져놓은 것도 아니고 어창처럼 입구를 막아놨으면 잡아서 놔뒀다는 걸 알았을 텐데.
그래. 그래. 범인은 이 안에 있다.
먹자. 안 되겠나?
밥이랑.
다 됐다.
야미.
맛은 있다. 아이. 초밥보다 이게 더 맛있긴 했을 거야.
그래, 그래.